안녕하세요, 더 악스입니다. 예. 어, 도착 왔습니다. 네. 차 기름이 다 떨어졌거든요.
돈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
여기 너무 기름 싼 거 아니야? 싼 거 같은데? 저기 뭐 한국석유공사 홈페이지 품질 한번 해볼까?
야, 품질조회는 한국석유공사가 아니라 한국석유관리원에서 하는 거야.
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자, 그래서 한국석유공사에 대해서 어떤 게 떠오르니?
석유회사.
기름.
근데 우리나라는 석유 안 나오지 않나?
그러니까 내가
우리나라 유치원이냐고.
아, 그러네. 근데
한국석유공사에서 이천사 년 국내 최초로 석유가스를 개발, 우리나라도 산유국이야.
백칠십육 개국에서 광부 운영, 하루에 십칠만 배럴 생산. 이야.
페트로넷하고 오피넷이라고 유가 변동이나 그 관련 이슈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가 있다고.
알뜰주유소. 그래도 다른 데보다는 저렴하잖아요.
일반 시민들이 석유공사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냐 인터뷰 해보는 영상 찍어보는 것 같아.
근데 요즘에 코로나라서 아마 물어보는 건 좀 힘들 것 같고, 당신에게 궁금한 게 있습니다. 한국석유공사 아시나요? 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야, 우리 알뜰주유소 직접 체험해보는 거 어때?
왜?
왜라니?
천이백팔십삼 원.
어, 한 팔십 원 정도 싼가 보다. 전국 평균이 천삼백오십오 원이래요.
와, 많이 싸네.
많이 싸네.
어때, 기계?
목소리 톤이 좀 다른가?
<laughs>
석유 제품을 품질 관리하는 주유소가.
한국석유공사 생각보다 많이 알려져 있진 않았다. 안녕하세요.
어, 우리나라에선 기름이 안 나오니까 원유를 수입해서 판매하는 회사 아닐까.
알뜰주유소 관련해서 기름이 싸다는 거 정도 알고 있고요.
잘 몰라요. 처음 들어보는.
그 유가 정보 사이트 같은 거 뭐 관리하는 것 같던데.
알뜰주유소 그 기름값 싼 데 아니에요?
좀 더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다. 홍보는 우리에게
맡겨주세요.
석유 땡유!
With you.